할렐루야! 수요예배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일 절에서 백칠십구 절입니다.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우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켜 싸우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이 의로움으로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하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여 싸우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여 싸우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어느 날 젊은 지성인이 당대 최고의 지혜자인 소크라테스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당신과 같은 큰 지식과 지혜를 이룰 수 있습니까? 그 질문을 듣고 소크라테스는 그 젊은이를 이끌고 바다로 데려갔습니다. 갑자기 사람의 머리를 잡아서 바닷물 속에 집어넣었지요. 얼마 후에 그 사람이 숨이 막혀 죽을 지경이 되자 바다에서 끄집어내어 해변으로 나옵니다. 그 젊은이는 너무나도 놀랐습니다. 아니, 지식을 좀 알려달라고 했는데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인가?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소크라테스에게 되묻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그러자 소크라테스가 반문했지요. 물속에 있었을 때 당신이 가장 간절히 소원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대답합니다. 숨을 쉬고 싶었습니다. 살고 싶었습니다. 지혜자가 말했습니다. 물속에서 간절히 공기를 간구하는 것처럼 지혜와 지식에 갈급하지 못하면 결코 온전한 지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 백육십일 절 보니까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물속에 빠진 사람이 간절하게 숨을 쉬기 원하는 것처럼 우리는 애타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의 고관들은 당시 나라의 법을 해석하고 판결을 내리는 재판관을 의미합니다. 높은 위치에서 공직을 수행하는 귀족들을 가리키지요. 예나 지금이나 타락한 권력이 자신의 영향력을 지키는 대표적인 방법은 거짓과 술수입니다. 리처드 스탱걸이란 저널리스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서 거짓말은 예술의 한 장르이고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산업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이래 가장 빠르게 타락한 인간의 성품이 진실함입니다. 인간이 가장 먼저 깨트린 창조의 질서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였기 때문이지요. 시편 백십구 편의 시인은 자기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권세자들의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즐거워함으로 기쁨과 평안을 누렸다고 고백합니다. 세상의 권세자들은 사람들이 자기를 경외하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이 정말 두려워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시편 기자가 강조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말씀만 경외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중간지대란 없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지요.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느니라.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선택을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사랑하든지 아니면 그분을 미워해야 합니다. 주님을 예배하든지 아니면 주님을 못 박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님을 따를 것입니까? 아니면 그분에게서 등을 돌릴 것입니까? 오늘 말씀의 시인은 너무나도 분명하게 선을 긋고 있습니다. 권세자들의 위협과 핍박에 굴하지 않고 오직 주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끈질긴 사랑과 순종을 다짐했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연약한 인생을 견고하게 하고 어두운 영안을 밝히고 두려워하는 심령을 평안케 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시인이 백육십오 절에서 고백하고 있지요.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평안과 장애물은 서로 대립하는 개념입니다. 평안은 물질의 풍요로 인한 평안이 아니라 자신의 선한 양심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셨다는 뜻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우리의 마음을 자유케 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우리의 삶을 평안과 구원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짓고 그 죄가 탄로날까봐 두려워서 불안해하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죄인의 마음과 삶에는 심각한 영적인 장애물이 있습니다. 근심과 불안과 의심이 대표적인 모습이죠. 회개하지 않은 죄를 품고 있으면 마음의 불안과 영적인 혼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경주석가 매튜 헨리는 미움과 사랑이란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 감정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이 두 가지 감정을 제대로 다스릴 수 있다면 성경적으로 가장 형통한 인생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던 것이지요. 여러분의 삶에서 만나는 무수한 사람과 사건 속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미워하고 또한 무엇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시인은 오늘 말씀 백육십삼 절에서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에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열두 번 나오죠. 그중 한 번이 시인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나머지 열한 번은 그분의 말씀을 향한 시인의 사랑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한 번이라도 체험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을 열한 번이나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시인이 가장 싫어하고 미워했던 것이 거짓과 술수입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과 삶이 진리에 속한 자가 누리는 평안 가운데 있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의 삶이 어떠한 모습일까요? 백육십칠 절 보니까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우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평안을 누리는 삶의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될 때 그 어떤 역경과 환난도 이겨낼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팜스프링스개혁장로교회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삶의 자리에서 말씀에 대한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시편 백십구 편이 강조하는 가장 큰 은혜요, 복이요, 능력인 것이지요. 우리는 다양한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수많은 사람과 살아가면서 가장 쉬우면서도 어려운 것이 대화입니다. 작은 말실수 하나로 곤욕을 치르기도 하고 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듯 형통하는 경우도 있지요. 대화의 목적은 상대방의 마음을 얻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라고 말합니다. 관계의 목적은 상대방의 마음을 얻고 또한 나의 마음으로 그분과 교감하는 데 있습니다. 참된 신앙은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뜻에 따라 살아가는 신앙 생활이 영적인 관계의 핵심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제일 마지막 단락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올리는 간절한 기도와 찬양입니다. 시인은 예배자의 삶을 비주얼하게 보여줌으로써 말씀을 통해 주시는 영적인 복의 진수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종교개혁가 요한 칼빈은 신령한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는 열쇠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마치 부잣집 대문 앞에서 자선을 베풀기를 기다리는 걸인과 같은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 간절하고 겸손한 마음이 오늘 시편 백십구 편이 강조하는 부르짖는 자의 간구인 것입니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기 원하는 사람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주장이 가득한 채로 그분 앞에 나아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깨닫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사랑하시는 분들은 누구보다 간절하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시는 분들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언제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축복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신령한 기도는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는 가장 놀라운 은혜의 도구인 것입니다. 백칠십육 절에 보니까요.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고난받는 사람은 마음이 깨지고 상한 영혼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상하면 삶이 험악하게 느껴지지요. 삶의 방향이 흔들리고 인생의 목적을 잃어버린 방황하는 영혼이 됩니다. 잠언서 십오 장 십삼 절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하루 동안 아무리 많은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창의적이고 새로운 생각은 오 퍼센트를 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계속 반복하는 그 생각이 만약 과거의 고난과 실패와 상처에 붙들려 있으면 인생의 구십오 퍼센트가 불행해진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말해서 만약 우리가 계속 떠올리는 생각이 긍정적이면 우리 삶의 구십오 퍼센트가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고난과 실패와 아픔과 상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진리 가운데 바로 서면 그 삶이 참으로 즐겁게 됩니다. 인생의 구십오 퍼센트를 잔치를 벌이는 것처럼 행복하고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시편 백십구 편 백칠십일 절에서 시인이 감사와 찬송을 올립니다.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시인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에서도 가장 큰 기쁨과 위로가 된 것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 기독교 영성가가 통찰했죠. 인생이 경험하는 고난은 자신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하나님의 배려이다. 우리가 때때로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오늘도 이렇게 선포하면서 한 주간의 삶을 감당해 보십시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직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삶의 터전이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와 예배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삶에 가득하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